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블리 서영입니다. 오늘은 피싱 시뮬레이터로 찾아왔어요. 지금 피싱 시뮬레이터에서는 많은 낚싯대가 나와 있는데요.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상자에서 낚싯대를 뽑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왼쪽에 보시면 가방에 있고요. 가방을 클릭하시면 제가 지금까지 뽑았던 많은 낚싯대 스킨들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는 이렇게 mythic이나 레전더리 같은 좋은 낚싯대도 있지만 이렇게 epic, common, uncommon 같은 안 좋은 낚싯대들도 있어요. 근데 이런 낚싯대를 가지기 위해서는 이 오른쪽에 가시면은 작은 상자들이 세 개 있습니다. 빨간 상자는 gem을 줘야지만 살 수 있는 상자고요. 그리고 파란 상자는 오천 원의 돈을 지불해야지 나오는 상자고요. 제일 적은 상자는 천 원을 지불하시면은 뽑을 수 있는 상자예요. 이 중에서 저는 확률이 그나마 좀 다행인 게 나은 오천 원짜리 상자를 열어보면서 얼마나 자주 이 매직 로드를 나올 수 있게 하는지를 테스트 해보려고 해요. 여기 확률을 보시면은 mythic은 일 퍼센트예요. 백 번 했을 때 한 번 나올 수 있는 확률이라 빨리 나오면은 그 일 퍼센트가 단번에 나올 수도 있지만 늦으면은 백 번, 백 번째 만에 나올 수도 있어요. 어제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mythic이 지금 두 개, 그러니까는 매직 로드가 두 개 있는데요. 처음에는 삼만 원 만에 뽑았고요. 어제는 사십만 원을 쓰고 총 팔십 번을 시도해가지고 뽑았어요. 이번엔 과연 몇 번 만에 뽑는지 한번 테스트 영상을 찍어 볼게요. 구입해 보겠습니다. 어, 팜 트리 나무가 나왔어요. 어, 나구방망이 나왔네요. 오, 레전더리, 레전더리 낚싯대가 하나 나왔어요. 세 번 만에. 어, 오산 낚싯대고요.
팔십칠, 팔십팔 epic, 팔십구 레전드, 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rare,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rare, 구십구 마지막 백 번. 백 번을 해도 이 스틱이 안 나왔어요. 백하나 한번 계속 가봅시다. 백둘, 백세 번째요. 백네 번째.
백다섯 번째 나왔다. 백여섯 번째 만에 mystic이 나왔어요. 야, 백여섯 번째 만에 거의 일 퍼센트 확률보다 조금 더 적긴 했는데 예상했던 대로 백 번 정도 하면은 한 번 나올 수 있는 건 맞긴 한 것 같네요. 그쵸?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은 F 버튼 누르면 낚싯대 있는데 이 낚싯대들마다 성격이 틀려요. 지금 보면은 뭐 용암에서 낚시할 수 있는 낚싯대가 있고요. 이 낚싯대는 음, 육 퍼센트 이상의 힘을 더 올려주는 낚싯대고, 요거는 후크, 당겨질 수 있는 스피드를 높여주는 낚싯대고요. 랜턴이. 각종의 낚싯대들이 다 성격이 있는데 가령 레전드 낚싯대가 이 낚시와 이 낚싯대가 있어요. 칠 퍼센트와 십 퍼센트로 희귀한 물고기를 나오게 할 확률이 높고, 이거는 십오 정도. 어, 이것도 좋네요. 사쿠라 낚싯대도. 근데 제일 좋은 낚싯대는 이 매직 로드 낚싯대요. 이 낚싯대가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음, 일단 이렇게 낚싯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돈을 모으셔가지고 되도록이면은 이 매직 로드 낚싯대를 얻는 게 나으시겠죠? 이 매직 로드 낚싯대. 이 낚싯대를 얻을 수 있도록 이 게임을 유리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 꼭 돈을 모으셔서 이 낚싯대를 뽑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까지 러블리 서영이었습니다. 제 영상 구독하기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